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길잡이 별길잡이입니다. 오늘 가져온 꿀챔은 바로 미드 모데카이저. 미드에서 굉장히 생소한 챔이기에 의아하실 텐데요. 미드 모데카이저로 꿀 빨아야 하는 이유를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압도적인 통계 승률. 현재 미드 모데카이저의 승률은 55.67%. 글로벌이라 그런 거 아니냐고요? 한국 수업도 똑같습니다. 거기에 탱신화를 가는 빌드는 무려 승률 60%에 육박합니다. 두 번째, 쉽다. 아칼리, 신드라, 키아나, 야스오 이런 거는 꿀챔이 되더라도 숙련도가 필요하기에 꿀 빨기가 어렵죠. 그런데 모데카이저는 딜탱이기 때문에 입문이 너무나 쉽습니다. 라인전도 복잡한 상대법 필요하지 않고 W 잘 돌리면서 푸시해주는 게 전부입니다. 타워 밖에서 마주치면 솔킬이고 갱공도 그냥 정글 근처일 때 R만 누르는 게 전부죠. 세 번째, 강하다. 한타 소규모 교전에서 그냥 압도적인 체급을 보여줍니다. 말린 게 아니라면 상대 미드보다 훨씬 크게 활약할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상성을 안 탄다. 라인이 짧기 때문에 견제도 덜 당해서 상성이 없습니다. 메이지 정도는 유지력으로 오히려 이기는 편이고 암살자는 체급으로 압살, bruiser도 탱커도 다 이깁니다. 애니비아, 카시오페아 등 불리한 느낌이 드는 매치업도 다 상대법이 있어서 편안하게 선pick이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 너프가 없다. 극도로 픽률이 낮은 비주류 포지션이기 때문에 너프가 될 가능성이 극히 적습니다. 다른 꿀챔들에 비해 훨씬 오래 꿀을 빠는 것이 보장되어 있죠. 여섯 번째, 검증이 완료됐다. 8월 3일부터 이미 미드 모데카이저 영업에 들어갔고요. 많은 분들이 미드 모데카이저의 성능을 검증해 주셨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미드 모데카이저의 강점이고요. 스킬은 대충 다 알테니 간단한 스킬 팁 이후 바로 빌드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드 모데카이저의 공략이지만 top 모데카이저도 운영 차이만 있을 뿐 룬과 빌드는 똑같으니 이 공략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스킬은 무난하게 Q, R, E, W 선마하시고요. 2레벨에 W를 찍는 것만 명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3타면 패시브 발동, 발동 시 이속 증가 알아두시는 게 좋고요. Q플, 기본적인 활용이죠. W는 라인전에서는 상대의 딜을 계속 막는 게 중요하지만 맞다이 시에는 최후의 저항 룬 때문에 늦게 켜는 것이 좋습니다. 체력이 30% 이하일 때 보호막 게이지가 최대면 켜주세요. 두 번째 사용까지 해야 쿨 타임이 돌아가기 때문에 일찍 쿨을 돌리려면 의식해서 사용해 주셔야 합니다. 다음 쿨까지 안 써도 될 것 같을 땐 틈틈이 써서 체력을 회복시킵니다. 저렙 기준 약 40, 대략 평타 한 대가량을 회복합니다. E는 당길 수도 있지만 뒤로 밀 수도 있습니다. 도주에도 쓰이며 미니언 웨이브에 이런 식으로 써서 상대 웨이브를 일찍 박을 수도 있습니다.
스킬 콤보는 EQ평, 패시브가 활성화돼서 추격하며 딜할 수도 있습니다. 상대가 가까우면 E로 끌려서 뒤로 가기 때문에 뒤에 Q를 써야 합니다. 이렐리아, 다이애나 등이 붙어서 뒤로 돌아가지고 이 Q를 피하려고 할 때도 이렇게 E 뒤로 Q가 유용합니다. ERQ, 궁극기 걸 때 순간 슬로우를 걸어서 좀 더 확실한 E의 적중이 가능해 유용하게 쓰이지만 절대 확정타는 아니고 빗나갈 수도 있으며 난입 같은 둔화 저항이 있으면 더더욱 맞추기 어렵습니다. 스펠은 top이라면 유체화 텔포를 고정으로 선택하겠지만 미드는 텔포에서 자유로워 다양한 스펠 선택이 가능합니다. 일단 유체화는 고정에 기본적으로는 점멸이 좋습니다. 상대가 궁 걸렸을 때 벽 너머로 점멸 등으로 도망갈 때가 많아서 따라가기 좋고 뚜벅이라 은근 갱에 노출되는데 생존도 좋습니다. 야스오, 요네, 트런들, 이렐리아 등 상대할 때는 탈진이 좋고요. 점화는 치감이 필요할 때 듭니다. 그나마 정복자 태불일 때는 망각의 구를 가기 좋기 때문에 점화를 안 들어도 되지만 치속 내셔를 갈 때는 이코어 내셔가 빨리 나오는 게 중요해서 망각의 구를 살 돈이 없어요. 그래서 점화를 드는 게 더 중요해집니다. 룬은 정복자, 치속 두 가지를 사용합니다. 승전보 고정에 필요 여부에 따라 강인함이나 민첩함, 최후의 저항 고정에 거의 재생의 바람이지만 가끔 뼈방패나 사전준비, 소생 고정에 공속, 공격력, 방마저 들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정복자와 치속만 바꿔주시면 되는데 대부분의 상황에서 정복자고요. 치속은 상대가 이동기가 좋아서 Q를 확정으로 피할 수단이 있거나 상대가 지속딜이 강할 때 맞춰주기 위해 사용합니다. 그 외엔 다이애나, 야스오, 요네, 이렐리아, 클레드, 피오라, 트런들이 해당됩니다. 첫 템은 대부분 원거리 견제에 노출되기 때문에 재생의 바람, 도란방패 포션이 좋고요. 도란 링의 경우는 상대의 견제는 적으면서 나는 꾸준히 Q 견제를 맞출 수 있을 때 사용합니다. 이때는 사전준비나 뼈방패를 올립니다. 모데카이저의 핵심은 탱신화입니다. 왜 탱신화냐? 간단히 말하자면 어차피 궁 쓰면 이기는데 딜템을 가면 상대도 날 이길 수 있고 탱신화를 가면 나만 상대를 이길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나만 이기는 일방적인 구도를 잡기 위해 탱신화를 가는 것이죠. 또 뚜벅이 근접이라 딜에 노출이 많이 돼서 딜템으로는 앞라인을 못 버팁니다. 또 핵심인 아이템은 라일라인. 은근히 스킬 샷이 맞추기 어려운 모데고 보통 궁극기 안에선 상대가 도망을 치려고 하기 때문에 상대의 도주를 막고 Q와 E의 스킬 샷을 도와줄 슬로우가 필수입니다. 악마의 포. 체력템을 많이 가는 모데카이저고 계속 비벼서 지속 데미지가 좋기에 필수입니다. 그 외의 딜템은 치감이 필요할 때 망각의 구, 첫 귀환에 보통 사고 업글이 없이 마지막에 팔고 가시갑옷으로 바꿉니다. 내셔의 이빨. 상대가 Q를 피하기 좋은 날렵한 챔피언일 때 치속 평타로 제압하기 위해 올립니다. 심연의 가면 아군 적군 모두 AP 비중이 높을수록 좋습니다.
그 외의 탱템은 란두인, 치명타 딜러가 많을 때 좋습니다. 정령의 형상, AP가 아플 때 쉴드도 늘려줘서 매우 좋습니다. 가구일의 돌갑옷, 탱킹으로는 종결이나 상대의 독사의 송곳니가 있을 때는 금지입니다. 망자의 갑옷, AD 위주고 이속이 필요할 때 올립니다. 대자연의 갑옷, 카시오페아, 케일 같은 상대 AP 지속딜이 있을 때 올립니다. 워모그, 상대의 poking이 많을 때 올립니다. 가시갑옷, AD 많고 치감이 필요할 때 올리고요. 증오의 사슬, 상대 딜러가 단 하나만 잘 컸을 때 올립니다. 이걸 기반으로 여러가지 조건을 고려해서 올리는데, 일단 탱신화 선택의 기준은 태불방, 비비는 싸움을 하는 상대 앞라인이 많을 때, 서리불꽃 건틀렛, 상대 앞라인이 있지만 전반적으로 날쌔고 도망다니려고 할 때, 터보화공 탱크, 상대 앞라인이 없고 전부 원딜일 때 이렇게 올리게 됩니다. 그중 태불은 아이템에 슬로우가 없기 때문에 슬로우를 위해 라일라이를 세트로 같이 가는 것이 필수입니다. 그것 때문에 이렇게 신발, 라일라이, 태불, 그리고 악포까지가 고정이고 거기에 상황에 따른 탱템 둘이 추가로 들어갑니다. 보통은 란두인, 정령이죠. 순서는 라인전부터 슬로우로 솔킬각을 잡고 싶다면 라일라이, 태불, 악포, 아니라면 태불, 라일라이, 악포 이런 식으로 올리게 됩니다. 터화탱도 슬로우가 단발성이라 아이템 선택 기준이 태불과 동일합니다. 이렇게 똑같이 올리는데 터화탱으로만 대체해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서리불꽃 건틀릿의 경우는 이미 슬로우가 있기 때문에 라일라이가 필수가 아닌 선택이고, 특히 치속을 갈 경우 이 내셔가 정말 핵심적이지만 첫 코어로 내셔를 올리기엔 너무 물몸이기 때문에 내셔를 2코어로 올리는데, 이때 핵심인 내셔를 빨리 가기 위해서 값싼 서리불꽃 건틀렛을 1코어로 올립니다. 내셔로 인해 라일라이가 늦어져서 이 슬로우를 서리불꽃 건틀렛이 보완하는 느낌도 있죠. 이럴 경우 이렇게 서리, 내셔, 악포 이런 식으로 올리게 됩니다. 아니면 치속이 아니더라도 슬로우로 킬각을 잡고 싶지만 라일라이와는 달리 좀 더 빨리 튼튼해지고 싶을 때 서리불꽃 건틀렛을 올리기도 합니다. 특히 초보자분들에게 더욱 추천해드리고 싶은 빌드입니다. 이럴 경우 서리, 악포, 그리고 추가 탱템 이렇게 올리게 됩니다. 일단 라일라이가 들어가던 딜템 한 자리가 비게 되는데 광역 슬로우를 위해 그대로 라일라이를 가셔도 되고요. 치속을 들진 않았지만 다른 라인에 Q를 잘 피하는 치속 유발자가 있다면 내셔를 가도 되고, 아니면 심연의 가면으로 커버하거나 드물게 우주의 추진력을 가기도 합니다. 이럴 경우 서리, 신발, 악포, 내셔, 정령, 란두인 이런 느낌이거나 아니면 서리, 신발, 악포, 심연, 란두인, 정령 이런 느낌으로 가게 됩니다. 1레벨에는 Q를 찍고 파밍합니다. 가끔 Q로 동시에 먹을 각이 나오지 않거나 상대의 견제가 빡세지 않다면 1레벨 W를 찍고 평타로 먹기도 합니다. 2레벨에는 QW를 확보합니다.
E는 쿨만 길고 데미지도 약해서 3레벨에 찍어줍니다. 상대의 딜을 W로 계속 막아주면 되는데 Q가 생각보다 길어서 맞딜각이 은근히 잘 나옵니다. 3레벨에 QW를 다 확보한 후 상대가 평타 견제를 계속한다 싶으면 상대 평타 타이밍에 EQ평 넣고 W로 상대의 딜을 막으며 따라가면서 때려주면 라인전 주도권을 잡으실 수 있습니다. 4레벨부터는 Q로 라인 밀어주면서 상대 딜은 W로 받아낼 수 있습니다. W가 돌 때마다 라인에 스킬 받고 W를 켜면서 라인을 밀어버리면 됩니다. 라인을 민 다음에는 틈틈이 상대 정글 시야를 밝히고 상대 정글이 멀 때 틈틈이 카정으로 빼먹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선 푸시권이 있고 체급도 강하기 때문에 용, 전령 쪽 교전이 굉장히 강력합니다. 하지만 기동력이 좋은 편은 아니니 합류전은 의외로 밀릴 수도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한타 때는 상대에게 중요한 적을 보는 것이 좋은데 자크, 노틸러스, 렐 등이 이니시를 걸기 전에 무력화하는 것도 좋고 케넨, 이렐리아, 아트록스 등의 진입을 받아치는 느낌도 좋습니다. 죽일 수 있다면 상대의 잘 큰 딜러를 데려가는 것도 좋고요. 강타 싸움 전에 상대의 정글을 데려가는 것도 좋습니다. 다만 초시계나 수호천사 등이 있다면 못 죽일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항상 상대의 생존템을 체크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최소한 수은을 못 보고 궁을 거는 일은 없어야겠죠. 자, 여기까지가 모데카이저 이론 공략이었고요. 실전 영상들도 앞으로 틈틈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의 길잡이, 별길잡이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